탑 파이브는 화물수송기입니다. 그냥 화물수송기가 아니라 현재 지티에이 파이브의 스토리에 있는 카고 플레인을 말하는 겁니다. 물론 스토리에서도 자연적으로 스폰도 안 돼서 치트로 스폰하긴 하지만 아마 지티에이 파이브를 플레이하지 않으신 분들도 이 비행기 하면 스턴트가 떠오르실 건데요. 이런 장면들을 이성 친구랑 한다면 우정도 돈독히 쌓을 수 있어서 결혼까지도 꼴이 날 수도 있고 엽기적인 플레이를 하거나 쟁질이 친구들한테도 굉장히 재미있는 장난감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조직이나 친한 사람들이랑 이 비행기를 타고 스턴트한 영상을 찍어서 유튜브에 업로드하면 자연스럽게 게임 홍보도 된답니다. 이동수단 한 개만 추가했는데 새로운 컨텐츠도 생기고 결혼도 할 수 있답니다. 존재감도 엄청나고 락스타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컨텐츠도 생기는 일석이조 화물수송기였습니다. 탑 사는 스케이트보드입니다. 요즘 미국의 인싸들은 다들 스케이트보드를 집에 하나씩은 장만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진짜 인싸들만 한다는 위대한 차 도둑 게임은 스케이트보드의 S자도 찾아볼 수 없답니다. 저희가 무슨 하늘을 날아다니며 사기적인 미사일과 성능을 가진 아주 작은 파리를 패치해달라는 것도 아니고 유저들과 화목하게 운동할 수 있는 스케이트보드를 원하는 건데 이런 것쯤은 락스타가 뚝딱하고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 비엠엑스의 고인물 분들도 요즘 할 건 다 해봐서 다른 게임을 플레이하러 가는 추세입니다. 이때 딱 스케이트보드 한 개 업데이트 해주면 남녀노소 레벨 가리지 않고 스케이트파크에 모여 하하호호 하며 스케이트를 탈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잘 생각해보세요. 요즘 폐습도 질리고 쟁도 질리고 온라인이 살짝 지겹지 않습니까? 이 상황이 지속된다면 대량의 온라인 유저 유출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타 온라인의 공기를 환기하기 위해 스케이트보드가 나오기 좋은 타이밍이란 말입니다. 아무튼 고인물과 뉴비들도 즐기기 좋고 새롭고 신박한 이동수단인 스케이트보드였습니다. 탑 쓰리는 캠핑카입니다. 대코로나 시대인 지금 여행은 금기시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저희는 온라인으로 여행을 떠날 수밖에 없는데요. 근데 지티에이 파이브에는 여행을 떠날 곳은 많지만 여행 컨셉의 이동수단은 없는데요. 이참에 안에 들어갈 수도 있고 잠도 자고 음식도 만드는 그런 이동수단을 출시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바닷가에서 캠프파이어도 하고 산에서는 캠핑카에 누워서 별도 보고 많은 유저들이 비용이나 상황이 안 돼서 하지 못했던 것들을 그타에서만큼이라도 하게 해주자는 겁니다. 만약 나온다면 다양한 동호회들도 생겨서 정기적으로 모임을 가지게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된다면 유저들의 게임 이탈 현상도 막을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아직까지 발견하지 못했던 맵 속에 숨어있던 Easter egg들도 발견할 수 있죠. 맵 곳곳을 돌아다니며 잠시 휴식을 취할 수 있고 유저들과 친목도 다질 수 있는 캠핑카였습니다. 탑 투는 요트입니다. 요트는 이미 온라인에 있는데요. 근데 여러분들이 직접 운전할 수 있나요? 그냥 정해진 구역에만 갈 수 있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것은 슈퍼 요트만큼은 아니더라도 이만하게 해서 다섯 명에서 여섯 명 정도 태울 수 있고 요트 안에서 간단한 유흥 같은 걸 즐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운전을 플레이어가 직접 할 수 있어서 노을을 구경하거나 이리저리 떠다니며 수다도 떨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이동수단도 나오게 된다면 조용한 날이 없을 것 같은 세션에서 폭력은 사라질 것입니다. 할 건 다 해본 고인물들과 바다를 좋아하는 유저들에게 좋은 이동수단인 요트였습니다. 탑 원은 견인차입니다. 온라인 업데이트 소식이 들릴 때마다 적지 않은 분들이 견인차 안 나오나라는 소리를 하시는데요. 저도 이 중에 한 명이고요. 일단 견인차가 나오게 된다면은 뉴비분들의 차를 바다에 빠뜨릴 수도 있고 컨셉충이 되어 아무 이유도 없이 유저들의 차를 다른 곳으로 이동시킬 수도 있답니다. 또한 시민분들의 주차도 도와줄 수 있죠. 이런 주제로 유튜버분들이 영상도 찍으면 자연스럽게 그타가 홍보도 돼서 일석이조랍니다. 이런 아주 유용한 이동수단을 왜 아직까지도 락스타는 업데이트하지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그리고 만약 나오게 된다면 사람도 끌고 갈 수 있게 되면 좋겠네요. 잠수하는 친구를 진짜로 잠수하게 한다든가 뭐 이런 걸 할 수 있게 말이죠. 재미는 물론이고 트롤력까지 챙긴 견인차였습니다. 본 영상은 재미로 만든 영상이니 과몰입하시면 구독 열세 번 눌러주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지적이고 쓸모 있었다면 안녕히 계세요.